얘들아 이거 센 질러 볼래?
가줄게 가줄게.
삐꾸 센 질러. 삐꾸만 째고 있어 나.
불다운이야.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나이스.
야리.
승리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자, 수류탄 날아갑니다.
내리막.
야, 방박 있다. 방박 있다.
다운이야.
너무 좋다. 적팀 멘탈 나가지 이건.
깜빡도 다운이요. 다운이야.
승리했습니다.
와.
시작하겠습니다.
밑에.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씨발.
예, 홀, 홀. 라스트 홀.
잘 자요?
이랑 먹으러 가는 중.
아우아!
우리 스나가 둘 다 A 와버렸네. 스나 바로 붙은 거 몰라요?
2층 먹었어, 2층 먹었어요. 2층 사운드.
에이, 에이, 개 많아, 에이, 개 많아, 에이, 개 많아. 홀 셋이었어, 내가 본거.
삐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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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피클이요?
됐다.
왼벽 안 보였고. 하나, 둘, 셋. 어, 야, 여기 다 빠지.
이름을 갈것 같은데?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기억자, 기억자 쓰나. 기억자 오른쪽에 딱 붙어 있어요.
네.
라스트 기억자 오른쪽에 딱 붙어 있어요. 기억자 오른쪽.
정말 열어놨어.
어.
나 3mm예요.
기억자.
나 올킬 좋아.
나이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나 필요할 때만 쳤냐?
나 뭐 사준 적 없는데?
니가
머리 다운, 머리 다운.
수류탄 투척! 수류탄 날아갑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롱포.
머리 있나 본데?
머리 일단 클.
또 많아, 오빠. 볼게 그냥.
쫀득이 몰라.
1분 몰라요. 머리 녹이지.
와, 야, 션녹지 났다. 션녹지 1문 나왔어, 1문 나왔어.
녹디, 녹디, 녹디.
머리.
녹디.
머리.
녹디 스나.
머리, 녹디돌, 녹디돌.
아, 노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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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감. 라스트 노감.
아, 행님 있었네.
아이오. 하이는 반말이잖아요.
하이요.
승질. 잠깐 진짜.
하게 나간 사운드인가 이거?
쫄풀하지 말고.
조용해봐. 사운드 들린다고.
나이스.
승리했습니다.
한 박스 나면 여기서 점프 점프.
소선도 있다. 소선 라플도 있다 그래.
A 정면 다 빠졌어요.
피반짤.
A 정면 클.
확실해?
네. 폭 던졌다.
삐롱 한번 체크할게요.
네.
3층 먹었고.
이따 삐.
먹었어요.
아, 삐입고.
삐입고.
P50.
아야, 나 너무 아파.
아, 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거 봐줄래? 봐줄래?
아, 렉이 왜 이렇게 걸려?
삐입고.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와, 피쇼 헤드 맞았다. 100이야, 100. 얘들아, 100이야.
잡았어. 하나 더.
나이스.
친구야, 너 정말
이들기 형아. 나이스.
내 거다. 잠시만요. 칼빵 놓을게요. 잠시만요.
와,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최고다, 최고.
패스 말 좀요.
네.
따광아.
갑니다.
와.
설디, 설디.
야, 씨발.
어디야?
계삼둘, 계삼둘, 계삼둘. P1에 P60.
계삼 하나.
P1에 P43.
있잖아.
P40.
아야, 베란다.
베란다 째고 있었다.
40.
야, A 빼고 가봐봐.
아, 있다. 우통 이미 먹겠다. 세닌까지.
세닌 P60 애쇼 들어. 애쇼 바로 출발, 애쇼 바로 출발. 오다 어떤데?
삐롱 없긴 했는데. 인코스 바로 뛸게 그냥.
하나 더. 다운이야. 둘 다운했어.
장미 라플 하나 더 있을 거야. 장미 라플 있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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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래 땅.
장미.
다운 다운 다운. 에이구 에이구. 뭐야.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